자, 이어서 선택합니다. 이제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서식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자, 이제 열심히 만든 자료를 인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인쇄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건요. 자, 여기 지금 자료를 보게 되면은 자료가 몇 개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컨트롤 쉬프트 아래 화살표 눌러주면 자료의 끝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현재 자료가 백오십이 개예요. 자, 이것을 인쇄를 하게 되면 거의 에이포 용지 세 장에서 네 장 정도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럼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인쇄 미리 보기를 잠깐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자, 이렇게 현재 지금 모두 네, 전체 세 페이지 중에 현재 일 페이지다 이렇게 나타내는데 첫째 페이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제목이 나옵니다. 근데 두 번째 페이지를 보게 되면은 소제목이 없어요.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소제목이 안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소제목을 표현을 해야 예, 다음 페이지가 어떤 내용인지 금방 알 수가 있잖아요. 자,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립니다. 페이지 레이아웃에 보시면은 자세히 버튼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네 번째 탭에 시트가 있습니다. 반복할 행이라는 걸 이용하시면 돼요. 어떤 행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표현할 것이냐. 자, 이 부분 선택하면 이 부분은 매 페이지마다 계속해서 보인다는 얘기거든요. 눌러주시고 자, 확인해 볼게요. 미리 보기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나오죠. 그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네 번째 페이지. 네, 연속적으로 소제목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아주 또 활용하기 좋은 거죠. 자, 이번에는 없애고 싶어요. 똑같이 들어갑니다. 페이지 레이아웃, 페이지 설정, 시트. 이 부분을 delete 지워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화면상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화면상에서도 사라지고 인쇄할 때도 사라지고 네, 확인이 되죠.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 또 여러분들 메모 입력하는 거 배웠잖아요. 자, 메모 한번 입력해 볼까요? 음, 자, 여기 한번 입력해 보죠. 오른쪽 메모 삽입. 자, 이천이십일 년 십 퍼센트 아, 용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요. 네, 십 퍼센트 그냥 상승한다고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메모를 만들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인쇄를 해보고 싶어요. 자, 그래서 미리 보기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안 보이네요. 네, 맞아요. 인쇄가 기본적으로 메모는 표시가 안 됩니다. 그러면은 표시할 수 있게끔 해줘야겠죠? 페이지 레이아웃, 자세히 버튼, 그 다음에 시트, 여기에 보시면 메모가 들어가 있는데요. 시트에 표시된 대로 확인. 자, 이제 미리 보기 들어갑니다. 자, 여기 이렇게 메모가 표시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인쇄에 대한 부분을 조금 살펴봤어요. 물론 더 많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교재를, 어, 책을 사서 보시게 되면 그 기능들 하나하나에 대한 설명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음, 자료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아래 자료를 보게 되면 이렇게 위에 있는 소제목이 안 보이게 돼요. 이럴 때 틀 고정이라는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적당한 위치에 갖다 놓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보기에 틀 고정이라고 있어요. 틀 고정, 음, 현재 위치. 자, 틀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틀 고정이 된 상태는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틀이 고정이 됐다는 얘기예요. 아래로 내려가도 소제목은 그대로 유지가 되죠. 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도 김용곤이라고 되어 있는 이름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게 바로 틀 고정이죠. 여러분이 원하는 위치에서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자, 취소하면은 다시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기능을 이용하면 많은 양의 자료를 볼 때 훨씬 더 유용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또 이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아까 퍼센테이지, 그러니까 초반에 퍼센테이지 입력할 때 방법 배우셨죠? 어, 처음부터 입력할 때 예를 들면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숫자만 쭉 쓰고 그 숫자들을 백으로 나눠서 네, 소수점이 나오게 되면 나중에 퍼센테이지를 어, 선, 어, 지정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자, 거기에서 배우셨던 복사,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여기에도 그대로 한번 적용을 시켜 볼게요. 일단 지금 보면 현재 대강당의 어, 이용료가 백이십만 원인데 십 퍼센트 인상한 값을 여기다가 다시 바꾸란 얘기예요. 값을. 그럼 보통 우리는 식을 이용해서 만들어주면 되는데 지금 우리는 아직 식을 배우지 않았어요. 식을 배우지 않았는데 인상한 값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 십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백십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여러분이 어떤 연산 작업을 하고자 하는 그 값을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C 복사를 하세요. 자, 해당하는 부분에 마우스 갖다 놓고 영역 지정하시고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무조건 곱하기 하면 안 됩니다. 먼저 여기 값들을 네, 체크를 하고 곱하기를 해요. 확인. 네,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거 확인되셨죠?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오십 퍼센트 감액된 금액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컨트롤 C 블럭 잡아주시고 오른쪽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을 나눠라. 아, 아니죠. 오십 퍼센트 곱하기죠. 어우, 죄송해요. 확인. 네, 그럼 이렇게 오십 퍼센트 삭감된 금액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만 원씩 인상해라. 자, 해볼게요. 자, 이만 원 일단 적어야겠죠? 자, 컨트롤 C 복사를 하고 블럭을 잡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어, 인상이라고 했으니까 더하기가 되겠죠? 확인. 네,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또 다른 값으로 지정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선택하여 붙여넣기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거 외에도 또 이런 작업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말하자면 여기 지금 행과 열을 바꾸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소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소제목을 아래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보는 거죠. 블럭 잡고 컨트롤 C, 원하는 곳에 갖다 놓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아래 보시게 되면 행렬 바꿈이 있어요. 확인. 네, 그러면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조금씩 이렇게 조정은 더 하시면 더 이쁘겠죠. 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아래에 있는 부분도 또 한번 해볼까요? 자, 블럭 잡고 컨트롤 C, 선택하여 붙여넣기, 행렬을 바꿔라.
네. 아주 유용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이용을 하면은 여러 가지 작업이 가능한데요. 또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영수증인데요. 자, 여기를 잠깐 볼게요. 자, 우리가 혹시 아래 한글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래 한글은 표 기능이 아주 좋고요. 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은 아주 완벽하게 똑같은 내용을 연속적으로 붙여넣기를 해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엑셀에서는 음, 좀 안 되는 부분들이 꽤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자료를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할 거예요. 자, 복사를 해서 컨트롤 C, 이 옆에다가 갖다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자, 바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자, 저는 똑같게 만들어지기를 원했기 때문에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했지만 결과는요, 원래 셀의 너비 그대로 바뀌어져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방법을 찾으셔야죠. 자, 바로 복사를 일단 합니다. 아까하고 똑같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까지 여러 번 설명드렸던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있죠. 자, 여기에 보시면은 어, 여기 붙여넣기 부분에 열 너비라고 되어 있어요. 열, 현재 각각의 열의 그 크기들을 그대로 가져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또 해볼까요? 갖다 놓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열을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고 컨트롤 V. 네, 이렇게 하면은 똑같이 어, 사실 엑셀에서 가장 문제가 바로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 높이도 마찬가지고 너비도 똑같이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 복사해서 붙여놓고 나중에 그 너비를 조정하느라고 고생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이 방법을 이용하면 그 문제가 해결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꼭 다시 한번 복습해 보세요. 아시겠죠? 복사, 선택하여 붙여넣기, 너비를 먼저 열, 열 이 부분을 복사를 하고 컨트롤 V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컨트롤 C, 선택하여 붙여넣기, 열 너비 확인, 컨트롤 V. 자, 이렇게 이제 복사를 했어요. 자, 지금 이 부분은 문자의 형태예요. 그렇죠? 들어가서 각각의 셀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내용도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글자 형태이기 때문에 옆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하겠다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삽입을 한다든가. 네.
또 아래로 내리겠다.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조정들을 좀 해 주셔야겠죠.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어디 갔나? 어, 삽입, 아래로 밀기, 확인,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위치로 마음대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어, 크기도 조정을 할 수 있고 이런 작업을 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어, 지금 이 영수증을 글자의 형태가 아닌 그림의 형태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이 어, 내용을 글자가 아닌 그림의 형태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그림으로 복사하는 방법, 또 하나는 카메라로 네, 만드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카메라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음, 사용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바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다가 카메라를 넣어 볼게요. 아, 초반에 또 이거 설명드렸었는데 기억나시는 분 계실 거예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눌러주고 기타 명령, 그리고 모든 명령, 카메라 찾으셔야겠죠. 추가 확인. 자, 이렇게 일단은 바로 여기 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아이콘을 꺼내 놓으세요. <laughs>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블럭을 잡으세요. 네, 블럭을 잡으신 다음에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는 그림으로 복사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복사잖아요. 역삼각형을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그림으로 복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림으로 복사 확인. 그 다음에 원하는 부분에 갖다 놓고 컨트롤 브이. 네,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 보통 우리가 글자 형태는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셀을 선택을 해, 해야 되는데 그림은 클릭하면 조절점 여덟 개가 나옵니다. 얘는 그림이에요. 마음대로 이동 가능하죠. 또 이렇게 겹치기도 가능합니다. 네, 이게 바로 그림의 형태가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어, 카메라라는 걸로 만들어 볼게요. 자, 원본을 블럭을 잡고요. 카메라를 눌러줍니다. 네, 눌러주고 원하는 곳에 클릭.
네, 이렇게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래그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그림으로 복사, 여기는 카메라. 네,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카메라와 그림 복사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네, 일단 차이를 잠깐 보면은요. 얘는 그림으로 복사를 했는데요. 뒤에 보세요. 뒤에 보시면은 눈금선이 그대로 보이죠. 투명한 용지라고 보시면 돼요. 카메라는 뒤에가 흰색 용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눈금선이 안 보이는 거죠. 흰색으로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차이점은 뭐냐면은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원본을 볼게요. 자, 여기 이름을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엔터. 자, 그러면은 그림으로 복사한 거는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카메라로 작업을 했죠. 카메라로 작업한 자료는 원본과 같이 변하게 됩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네, 지금 한 내용이 바로 요 내용입니다. 카메라 그림 복사. 네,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림은 지울 때 점이 여덟 개 나오면 delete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지금 그림이 아닌 글자잖아요. 네, 지우고 싶을 때는 블럭을 잡고 지우개, 모두 지우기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지금 보면 너비가 이렇게 좁아져 있잖아요. 그러면 아예 지울 때 이렇게 열 머리글을 지정하신 다음에 삭제를 하시게 되면은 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알아봤어요. 네, 자, 이 부분은 아까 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우, 죄송해요. 자, 이 부분은 아까 수치값을 변경시켜 주는 부분이었고요. 여기는 소제목의 위치를 예, 바꿔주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자, 틀 고정. 그리고 이거는 아까 인쇄할 때, 네. 내용이 많으면 소제목을 매 페이지마다 인쇄하는 방법이었었죠. 자, 아 그리고 여기에 제가 메모는 내용이 없네요. 음. 네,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메모를 예를 들면 메모가 있는데 인쇄하겠다 그러면 페이지 레이아웃 들어가시고 이게 자세히 버튼이죠. 그다음에 네 번째 시트 탭 들어가셔서 메모 시트에 표시된 대로, 네, 이렇게 지정하시면 돼요. 아까 네 번째 탭이 뭐였죠? 아, 시트 탭이었군요. 네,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제 여기까지 내용들을 쭉 한번 알아봤고요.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조건부 서식을 마저 하고 이제 또 다음 걸 배워볼 건데요. 조건부 서식은 영역으로 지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영역 안에서 어떤 뭐 평균값 이상이라든가 또는 뭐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을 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행 단위로 작업을 하는, 다시 말하면은 식을 적용시켜서 하는 방법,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 여러분은 식을 배우진 않으셨으니까 이렇게 영역으로 지정하는 방법 좀 알아볼게요. 자, 조건부 서식은 뭐냐면은 우리가 서식이라고 하면 지금처럼 여태까지 배웠던 어, 글자, 그러니까 글꼴의 어, 뭐 색이라든가 아니면 테두리 뒤에 배경색 이런 거 바꾸는 걸 우리가 보통 소, 서식이라고 하는데요. 조건부 서식은 조건에 맞는 값을 찾아서 거기에다 서식을 적용시켜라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그럼 일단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기 어, 일월을 가지고 해볼게요. 일월 자료 중에서 일단 영역 선택을 하고요. 홈에 가시게 되면은 조건부 서식이 나옵니다. 여기에 셀 강조 규칙이라는 걸 볼게요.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보다 큼이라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 그 산술 연산자라는 게 있는데요. 이상 이하 미만 초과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보다 큼 하면은 초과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포함하지 않는, 일단 보다 큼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수치값을 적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오천 이상을 표시를 해라. 그러면은 요 값이 지금 표시가 된 거죠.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거 외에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바꾸고자 하는 것으로 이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네. 아니면 맨 아래 보면 사용자 지정 서식이 있는데요. 이거 많이 보셨죠? 여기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은 어, 채우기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원하는 색으로 채울 수도 있고요. 한번 해볼게요. 확인, 확인. 네, 이렇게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이렇게 한번 또 해볼게요. 조건부 서식. 자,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다음 값의 사이에 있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쓰시는 거죠. 저는 어, 삼천에서 사천 사이를 찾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값이 표시가 되죠. 네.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같음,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아볼게요. 자, 이천오백십 확인. 네, 그러면 이렇게 찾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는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세 개의 조건을 줬잖아요. 자, 여기에서 어, 지금 제가 삼월 달에 이천오백십을 했는데 여기를 천이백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은 누르신 다음에 규칙 관리로 들어가세요. 그럼 지금 현재 이 표에서 적용된 조건이 지금 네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여러분이 좀 전에 하고자 했던 게 이 열, 어, 잠깐 보겠습니다.
음, 이거였죠. 셀값. 자, 선택하고 규칙 편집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셔서 여기에다가 는 천이백. 네, 그리고 서식은 예, 노란색으로 바꿔주겠다. 확인, 확인, 확인. 네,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디에서? 규칙 관리에서. 자, 그럼 이번에는 규칙 관리에 들어가서 지워볼게요. 선택하고 삭제, 선택하고 삭제, 삭제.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어딘가 모르는 부분에 또 있었나 봐요. 자, 그러면은 더 쉬운 방법은요. 규칙 지우기, 여기에서 시트 전체. 예, 이렇게 하시면 신경 쓰지 않고도 바로 그냥 전체 다 지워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영역 잡아볼까요? 자, 이번에는 상위 하위 규칙을 찾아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상위 열 개 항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꼭 열 개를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예를 들면 나는 삼. 네. 자, 지금 삼이라고 되어 있으면 보통 세 개를 선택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동일한 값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개가 표시가 된 거예요. 확인. 네. 자, 이번에 들어가셔서 자, 이번에는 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아까는 항목 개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은 음, 이십 퍼센트 정도. 그렇죠. 이렇게 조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반대로 뭐 하위 똑같이 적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평균 초과, 자체 내에서 평균을 구한 다음에 그 평균 값을 초과하는 걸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또 이번엔 평균 미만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데이터 막대라는 걸 이용을 해 볼게요. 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색이 여러 가지가 있지요. 자, 여러분이 원하는 색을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은 셀의 값을 예, 값이 클수록 막대가 길어집니다 라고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음, 여기 겉에 테두리가 있잖아요. 음, 테두리 좀 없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대로 규칙 관리로 들어가셔서요. 자, 규칙 편집. 자, 여기에 보시면 테두리 부분에 실선 테두리가 있죠. 테두리 없음. 확인. 네, 이렇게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나왔던 대화 상자에서 다른 부분들을 한번 이것저것 눌러 보셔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 또 영역 잡고 자, 색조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는 네. 이렇게 색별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히 뭐라고 말씀을 못 드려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돼서요. 자, 이번엔 아이콘 집합이라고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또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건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음, 여기를 좀 볼까요? 아, 여태까지는 숫자를 가지고 작업을 해봤는데 문자로 한번 해볼게요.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 들어가셔야 돼요. 같으면 정확히 일치하는 거죠. 문자든 숫자든. 자, 이번엔 여기에 보시면 텍스트 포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예, 카로 시작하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카페라테, 카라멜, 카페모카, 카로 시작하는 것들. 이렇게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수식으로 적용되는 거 할 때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와 같은 것들을 조건부 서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요. 네, 수고하셨어요. 또 다른 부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